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언남고 십오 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필리핀판과 태평양판의 경계 지역에서 천구백구십 년 이후 발생한 지진의 진앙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. 자, 볼게요. 여기 위치가 혹시 기억날까? 우리 괌, 사이판, 어, 들어본 섬들이죠? 유명한 섬들이죠? 어, 필리핀판과 태평양판 사이에 있습니다. 둘 다 해양판인데 태평양판이 밀도가 커. 될까? 그래서 태평양판이 밀도 커서 필리핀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거야. 될까? 됐죠? 수렴 섭입이죠. 섭입. 거기를 마리아나 해구, 마리아나 열도 이렇게 말하는 거야. 그 마리아나 열도에 괌이나 사이판 같은 섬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. 되겠죠? 그럼 그림 좀 보면 여기 지진 나온 거죠? 지진, 진앙. 됐죠? 이렇게 갈수록 점점 지진이 좀 깊어지네. 점점 심발 지진 가네요. 천발, 중발, 심발 간 거죠. 그럼 개략적으로 판 경계가 이쯤 되는 거지, 이쯤. 그죠? 이렇게 파고 들어간 거죠. 파고 들어간 거야. 이렇게 파고 들어간 거죠. 판 경계에서 얕은 쪽은 좀 천발, 점점 중발, 점점 심발 된 거죠. 될까? 됐죠? 쌤말 되겠지? 그 다음에 밀도가 작은 쪽에서, 작은 쪽에서 지진 발생해요. 경계 가까울수록 천발, 중발, 심발 가는 거야. 이렇게. 될까? 이렇게. 볼게요. 자, 두 판의 경계는 맨틀 내려의 상승부, 쌤 좀 전에 뭐랬더라? 수렴, 섭입, 마리아나 해구, 그죠? 마리아나 열도, 해구, 해구. 상승부가 아니라 하강부죠, 하강부. 될까? 틀렸어요. 그 다음, 누가 들어가냐고? 밀도큰 태평양판이 들어가죠, 그죠? 어, 틀렸고. 그 다음, 진원 깊이는 밀도 작은 필리핀판 쪽으로 할수록 깊어지죠. 필리핀 쪽으로 할수록 깊어진다. 천발, 중발, 심발. 어, 디귿 맞네. 될까? 따라서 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언남고 십오 번 문제의 정답은 이 번의 디귿만 맞습니다.